아니, 그자, 그런 양민크리랑 왜 비교하는 거지? 아,
말해보면 다르지. 체킹. 체킹 다운.
힘들다.
하나 더 다운. 쌤.
어,
미션 성공.
매너동지 수고.
또 나왔네.
블루팀 승리.
아, 이거지, 이거지.
아, 몇백 개 보는 거야, 이거를.
녹화했어.
아무래도 매너니까 잘하잖아.
체킹.
야, 뚜껑, 야, 뚜껑 봐, 뚜껑 봐. 야, 개구하래. 야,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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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사이 온다, 사이 온다. 사이에 하나 안 보였어. 야, 하나 더 붙자. 설대, 설대. 나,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안 오냐. 그,
나 빼꼼 할게. 아, 인베, 인베, 인베. 아, 뭐 껴나? 야, 방 왼쪽, 폭 가봐.
나 뚜껑 왔다.
방 왼쪽 필. 아, 숫자, 숫자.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숫자리야. 야, 다른 애, 다른 애, 다른 애.
자네 조교할 생각 없나?
야, 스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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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첸.
나도 필,
스나 필.
리벤지 샷.
필 다운. 야, 라플이다, 애.
나도 필이거든.
그냥 포즈 안전하게 잡아봐. 아, 라플 포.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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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숙제란이지. 아. 나 포 넘겨볼게.
이거 원점프 탄다.
야, 정면 라플. 정면도.
안 보여. 어디 생각도 안 보여. 실각스나, 실각스나.
야, 시간만 뜯어, 시간만 뜯어봐.
쟤는
와, 나이스, 좋아.
미션 성공.
좋아.
블루팀 승리.
하나 더 뽑았자. 나이스.
우리 크시 아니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이게 폭이 왜 맞아?
아, 근데 세이버가 나만 본다. 중계만 본다.
나 샌드위치 보는 중이야.
야, 포 넘긴다, 한 번 더. 야, 강호도 조심. 야, 세이버 땅, 앞에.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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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얘 필이다, 필이다. P38, 34.
어, 그럼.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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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 얘 폭 없어, 폭 없어. 순하다.
이거 페이크인 거 무조건 알 텐데.
이거 개구도 조심해.
그니까.
아니, 개구 조심해. 개구 개뿔이다. 아직 안 왔을 거야, 얘도. 쫄려가지고. 와, 깜짝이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아, 저 새끼. 방풀이네.
<laughs> 정면들.
아, 폭 받았다, 나. 방금 같아.
이거 개고불라, 개고불라. 아, 개고하래 하나? 아, 총괄 좀. 정면 안 열었어. 민기 안 보인다. 아, 실각 민기. 빠지고, 개고불라, 이거 그러면. 개고불라.
방 나온다. 야, 방 봐봐. 아, 문 어디야? 야, 설마 주지 마. 살 안전스러워. 나이스, 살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일라만 넣었잖아, 일라만.
이거 지오 나면 반복 까줘.
파이팅. 스나파 필, 세이버 필. 나 정면 안 싸울게. 정면 둘이었어.
방 없는 것 같아. 방 있다. 방 2대.
아, 미안해.
아, 괜찮아. 야, 괜찮아. 일로 와봐.
안 잡아, 안 잡아. 세이버, 개거래. 세이버 필이야. 흥민태가 필이다.
야, 방순아. 아, 아, 패스, 패스, 패스. 피했다, 피했다. 얘 방순아였다. 조심해. 같이 해두리, 순아야.
방 왼쪽 안 보여. 같이 돌래?
얘 폭도 있을 거야, 근데 아직.
이렇게 뭐야, 뺄게, 일단은. 기다려, 기다려. 나도 갈게, 나도 갈게. 같이 가, 같이 가. 가자, 가자, 가자.
한 발. 어디야? 아.
미션 성공.
오빠, 오빠.
블루팀 승리.
이거 잘 막았다.
빨리.
아, 빼빼 맞게 하네. 야, 센지고. 전면세, 전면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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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맞다.
아, 1킬, 나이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나이스. 킬 똑같다.
응. 이거 킬 싸움이다. 이거, 어차피 이거, 오라 대 오라걸?
응.
우리 킬 그냥 같이 먹으면은. 이거 방 하나 혼자 가봐.
방에서나?
아, 여기 들어오는 거 보면 있잖아, 왼쪽에서. 방금 어차피 들어오거든?
말뚝 박아야 되나?
방땅.
야, 뒷 빼줄게. 야, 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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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게. 올게, 나 타. 방압으로.
PC, 아, 짤려 했는데. 나이스. 12득. 나이스.
미션 성공.
아, 또 나왔어요.
레드팀 승리.
응? 방업 가자, 방업 가자. 이거 센터지.
생각나다, 잠시, 근데. 아, 중계, 중계, 필, 중계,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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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말뚝 박아야 되나?
베이스 있다. 베이스, 베이스. 아니야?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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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서래, 서래, 서래. 나 나오면 딴다, 나오면 딴다. 나이스.
아, 나 못 들어갔어, 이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아, 개고 불러. 이거 개고 불러.
아, 방인, 앞에 쪼건다, 쪼건다, 쪼건다.
심할 때,
P 60이야. 커트 열어봐. 나이스. 아, 75.
헤드샷!
피해, 피해.
말뚝 박습니다.
왔다.
나이스.
리벤지 샷.
2대 천천히 해. 얘 사이다 찍는다. 나이스.
와, 나이스 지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민수님이가? 오케이. 아. 뭐라고?
중길 하나.
개구인, 개구인, 개구인. 중길에 개구인이야. 아, 마차, 마차, 마차들, 마차. 중길 없어, 중길 없어. 나이스. 얘 마차였어. 몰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둘이 같이 하자.
야, 중길 사운드 아닌가? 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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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아, 사이.
사이, 한 대.
이거 뚜껑으로, 뚜껑으로 쭉. 큰 문? 아, 온다, 온다. 거기 온다, 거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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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나이스.
미션 성공.
이거지.
레드팀 승리.
뭐라고, 뭐라고? 지우야?
응.
안 돼, 진짜 이거 뻔해. 플레이를 아깝다.
개빡치네.
말도 박아야 되나?
정면들.
우와.
미션 실패.
녹았다.
아, 이거 일라 따자, 일라 따자.
블루팀 승리.
쉽게 한번. 한 번도 안 떴잖아.
제대로 안 합니까?
야, 뒤 조심해봐. 뒤만 째봐, 뒤만.
있다. 아, 뭔가?
야, 같이 하자, 정면. 아, 뒤 한번 체크해봐.
D, D, D. P, P. 스나, 다시 줘? 스나 좋았다. 네. 골목에서 째는 거 조심해. 1번이나. 나이스. 얘 진짜 얘도 필이야, 형. 아, 얘 노란색 아니야. 흑룡이야, 흑룡이야. 몰라, 몰라. 얘 스나다, 형. 스나다.
어.
아, 있었다, 있었다. 통구 있었다, 통구 있었다.
<laughs>
와, 잠깐만.
아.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총 갈았다. 있다, 방 있었다. 나이스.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스무스.
이거지, 우리. 안 되지, 우리가.
이거지, 이거지.